예, 귀한 찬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휴가 떠나는 철에 휴가도 못 가고 주일 지키고 이렇게 성가 열심히도 준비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좋은 찬양 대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중심하여 성장 그리고 성숙 이 제목을 가지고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도 에베소 교회에게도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에 머물지 말라. 성장해라, 성장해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른 데까지, 충만한 데까지 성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육적으로도 성장해야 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성장. 그래서 단계를 넘어 성숙에 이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공감대를 형성시키기 위하여 공감대 형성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쉬운 문제, 날씨가 덥기 때문에 쉬운 문제로 준비했습니다. 자, 잘 보시고, 자, 여기 보면은 뽀빠이 이상용 씨, 또 가수 서수남 씨. 아마 이상용, 서수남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직 젊은 세대고, 이상용, 서수남 씨를 안다 그러면 조금 간 세대예요. 네. 자, 나는 서, 이상용, 서수남 씨를 모른다는 분, 김민정 집사님 모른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뽀빠이 이상용 씨 하면 우정의 무대를 오랫동안 인도하고, 가수 서수남 씨, 그렇습니다. 서수남 하청일, 뭐 굉장한 신나게, 뭐 굉장히 신나게 노래로 우리에게 많은 웃음을 또 주고 기쁨을 주고 했습니다. 자, 누구의 키가 더 클까요? 날씨 더운데 머리를 많이 굴리네. 누구, 누구의 키가 더 클까요? 예? 자, 자 이제, 이제 이상용 씨 주장이 있습니다. 이상용 씨 주장에 의하면 자신이 더 크대요. 그, 그 주장하는 이유가 뭔가 하면, 왜 사람들은 땅에서부터 키를 재는지 모르겠대. 하늘에서 키를 재면 자기가 더 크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어쨌든 이상용 씨의 주장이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적 교훈인 것 같아요. 성장하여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숙이 없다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하여 성장과 성숙, 이 차이가 무엇일까? 성장은 외적으로 자람을 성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숙은 내적으로 커가는 것을 성숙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열매가 성장의 단계를 거쳐 성장의 단계가 멈춘 상태에서 속으로 익어가는 성숙의 단계가 있어야 아름다운 열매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장, 성숙, 아 그러면 같은 말처럼 되는 것 보이지만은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 성장의 단계를 거쳐서 성숙의 단계에 이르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의 삶도 성장의 단계를 거쳐서 성숙한 모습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성장과 성숙 이 관계를 서로 비교를 해보면 성장 없는 성숙은 있을 수 없으며 성숙 없는 성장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거 누가 말했을까요? 잘 모르시는구나. 갔다 어디 가서 열심히 찾아보려고 뭐 어떤 박사가 어떤 교수가 어떤 뭐 철학자가 뭐 다 소용, 그냥 우리 단순하게 성장 없는 성숙은 있을 수 없어. 성숙 없는 성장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장과 성숙의 의미를 잘 조화를 시킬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 보면은 시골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은 요 조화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시골에서 농사 지어본 사람들은 비료에 대해서 다 잘 알고 있어요. 비료의 삼 요소가 무엇인가 하면은 비료의 삼 요소가 있습니다. 질소 비료, 인산 비료, 칼리 비료. 칼리를 시골 사람들은 가리 가리 그래요. 무슨 가리 그래요. 어, 그런데 이것을 이제 화학 기호로 표현하면 엠, 피, 케이, 질소, 인, 칼륨 요 세 가지 요소가 이제 비료의 삼 요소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것을 조화를 못 시키면 농사를 망치는 거예요. 농사를 망치는데 이 질소 비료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 식물을 막 확 자라게 해. 그리고 자람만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그 저 벼농사를 질 때 확 자라, 엄청 자라. 아, 우리 농사 잘 됐네. 그 바람 불어보면 알아요. 자라기만 했지 벼가 튼튼하지 못해.
그럼 이번처럼 비 오고 바람 불고 그러면 그냥 자라기만 한 벼는 다 넘어져. 농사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벼나무를 튼튼하게 하기 위하여 반드시 무슨 비료가 필요한가 하면 칼리 비료가 필요한 거예요. 튼튼하고 잘 자라고, 튼튼하고 잘 자라긴 자랐는데 열매가 없네. 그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럼 무슨 비료가 모자라면 열매가 없게 되는가 하면 인산 비료가 모자라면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라야 되고, 자라지 않은데 요만큼 자라가지고 튼튼하다 그러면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자라야 되고 튼튼해야 되고 꽃이 피고 열매 맺고, 이게 온전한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분들은 과수 농사를 하든지 채소 농사를 하든지 뭐 일반 곡물 농사를 하든지 간에 비료가 다 들어가요. 그런데 이 시골 농부들이 비료의 쓰임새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모르겠다, 그냥 아무 비료나 많이 주면 좋겠지 그래가지고 팍 주는 거예요. 많이 줬더니 질소 비료만 잔뜩 줘가지고 엄청나게 크기는 컸는데 바람 부니까 다 쓰러지고 열매도 없고 그러는 거예요. 농사 다 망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아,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아, 비료의 쓰임새를 잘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모르고 뭐 영어로 막 엔피케이 쓰고 막 이랬으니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갖다 붙자 뭐 이래가지고 이러는 거예요. 농사 다 망치는. 그래서 정부에서 무슨 비료를 만들었는가 하면 복합 비료를 만들었어요. 무슨 비료? 복합 비료를 만드는 거예요. 이 복합 비료는 뭔가 하면 요 엔피케이 요 비료를 잘 배합을 해가지고 몇 대 몇 대 몇 대 몇 대 이렇게 섞어가지고 하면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몰라가지고 아무거나 막 들이붓고 그래서 망치기보다는 요 비율을 잘 조합하다가 보니까 이게 농사 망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열매를 거둘 수 있게. 그래서 복합비료. 여러분들 시골에 사신 분들 복합비료 혹시 사용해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참 우리는 전부 도에지 살 도, 도시 우리 서울 출신들만 있어가지고 저 서울 사, 어, 농사를 지어본 분들은 이게 다 알아요. 복합비료가 뭔지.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제 꽃 재배하고 뭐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하는 사람들, 원예 농사를 하는 분들도 이 복합비료 이런 것들을 다 사용을 해요. 비료도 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의 삶 속에도 말씀과 기도와 찬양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어야 아, 저 사람 아름다운 신앙을 가졌다 그렇습니다. 말씀 신앙은 있는데 기도가 없다, 이거 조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말씀을 하나도 모르고 기도만 한다, 이것도 문제인 거예요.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영의 귀중한 진리를 깨달았다면 감사의 편으로 찬양이 있어야 되고, 이것이 다 복합적으로 어우러질 때에 아름다운 신앙을 가졌다, 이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아, 이것을 잘 조화를 시켜야 되겠구나, 잘 조화를 시켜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사도 바울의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성장, 성숙 이 관계를 할 때 성장, 외적으로 그냥 내가 교인이 되고 교인이 되고 교회 출석을 하고 그러면 아, 정말로 성도처럼 보이고 직분도 받고 그랬으니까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정도로 되어서는 안 되고 외적으로 크리스천이다, 외적으로 그냥 교인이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적으로 성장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적 성장, 그게 바로 성숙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알고 믿고 온전한 사람으로 나아가고 이렇게 점점 점점 나아가길 원하는 사도 바울의 그 심정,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성숙한 모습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번 본문 말씀 한번 볼까요? 본문 말씀 사 장 보겠습니다. 자, 십삼 절 다시 한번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은 온전한 사람, 온전한 사람. 그런데 천주교인들이 생각, 저, 사용하는 공동 번역서를 보게 되면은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은 성숙한 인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의 신앙은 출발에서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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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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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신앙의 목표는 온전한 사람인데 이것을 성숙한 인간 이런 단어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예수 믿고 성장의 단계를 거쳐 성숙의 단계를 거쳐서 아름다운 열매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그렇습니다. 자라가라, 자라가라, 자라가라. 그렇습니다. 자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볼 때에 아, 내가 성숙한, 성숙한 성도인가? 한번 내 자신을 한번 생각을 해볼 때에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나를 점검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성숙한 성도인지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성숙한 성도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은 봉사를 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한다고요? 봉사. 그렇습니다. 누가 여름 더운 날, 어, 더운 날에 주차 봉사를 하겠습니까? 안내 봉사를 하겠습니까? 식당 봉사를 하겠습니까? 무슨 봉사? 다 이것은 섬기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운영이 되고 교회가 돌아가요. 그렇습니다. 우리 전도회들마다 다른 교회는 사찰도 두고 무슨 사람들 두고 그래가지고 청소를 사찰 집사님 부부가 하고 또 외부 업체가 하고 그러는데 저희는 순수 전부 다 전도회가 돌아가면서 일 층, 이 층, 삼 층, 본당 우리 다 이렇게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다 봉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 한번 볼까요? 본문 말씀 볼까요? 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무슨 일을 하게 하며 봉사 일을 하게 하며. 그랬으니까 아, 우리가 예수 믿고 점점 자라면서 사역자들을 통하여 교육을 받고 훈련을 받고 그래서 이제 봉사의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아, 온전한 모습을 보이는 것. 그렇습니다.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성숙한 성도의 모습으로 부상을 하려면 봉사의 일을 하고 어떤 작은 봉사도 좋고, 봉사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봉사가 있는가 하면 몸으로 하는 봉사가 있습니다. 또 무엇으로 하는 봉사가 있는가 하면은 물질로 하는 봉사가 있습니다. 내 육신이 연약한데 어떻게 내 몸으로 봉사를 하겠느냐고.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물질로 하는 거예요. 또 내가 퇴직을 했는데 물질이 없잖아요. 그때는 뭘로 하는가 하면 기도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봉사는 몸으로 하는 것, 물질로 하는 것, 기도로 하는 것. 아, 이거 모두가 다 봉사의 것이구나. 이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섬기는 것. 그렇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성숙한 성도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아, 막 두 개씩 넘어가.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유혹에 빠지면 우리 주님께서 기도문을 가르쳐 주면서 너희는 매일 이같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어디에 어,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랬는가 하면은 우리 주기도문을 하다가 보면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그래. 요 시험에 들게 하지, 요것을 다른 말로 하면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 말이야. 그러니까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항상 우리를 세우려 하지만 사탄은 항상 우리를 유혹에 빠뜨려 파멸의 길로 가도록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항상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하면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항상 기도하라는 거예요. 세상은 항상 우리를 파멸시키기 위하여 유혹을 해. 그렇습니다. 돈으로 유혹하고 명예로 유혹하고 모든 정력으로 유혹하고 권력으로 유혹을 하고 다, 다 유혹을 해. 그래서 이게 말씀으로 강화되지 못한 사람들은 세상 유혹에 빠져. 세상 유혹에 빠져. 시험에 들어. 항상 시험에 들어. 말씀은 분명히 진리 위에 굳게 서라 그랬는데 그 진리의 길을 떠나서 좌우로 치우쳐, 좌우로 치워. 훈련되지 못하면 간사한 유혹에 빠지고 자꾸 욕심에 이끌려 자꾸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훈련하는 동물 훈련하는 훈련사들이 원숭이와 개를 놓고 씨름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이제 먹을 거 과자, 바나나 뭐 이런 맛있는 것들을 놓고 도대체 원숭이와 개 중에 누가 참을성이 많을까 하고서 이제 맨 처음 원숭이를 실험하는데 과자, 바나나 다 놓고 먹지 말고 기다려, 기다려. 그리고 원숭이들도 주인이 그러니까 딱 이렇게 기다려. 주인이 나간 사이에 못 참아 이거를. 그래서 원숭이가 도리도리 딱 이렇게 보다가 주인 나간 걸 딱 알고는 바로 못 참고 그냥 바로 까먹어 그냥. 이게 원숭이야. 개를 실험해, 개. 개를 실험하는 기다려, 기다려. 개는 끝까지 기다리는 거야. 그래 개와 원숭이 중에 누가 참을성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원숭이는 유혹에 빠져. 원숭이요 성질 지랄 같습니다. 뭐 가지고 뭐 하다 주려고 하다가 안 주면요 그냥 막 싸놓아가지고 막 이 원숭이. 개들도 그러면 개들도 등급이 있을까 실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족보 있는 개와 족보 없는 개를 이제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족보 있는 개를 딱 놓고 기다려, 딱 기다리는데 족보 없는 개들은 기다려. 주인이 나간 사이에 이제 그걸 못 기다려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이 족보 없는 개들은 이걸 먹어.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족보가 없으니까 그렇지. <laughs> 그렇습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우리 성도들의 이 수준에 대해 설명하기를 우리 성도는 보통 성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성도인가 하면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거예요. 존귀한 자라는 거예요. 수준 없는 그러한 버려진 그러한 자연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거룩한 일에 참여할 수준이 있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당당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족보 없는 자연인들처럼 세상 유혹에 이끌리면 이건 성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간사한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또 세 번째, 이단 또는 사이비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하면 세상 교훈 풍조, 이단 사상이라든지 인본주의 사상이라든지 철학 사상, 이런 사상에 자꾸 미혹되어서 그것이 마치 우리의 삶에 큰 영적인 삶에 유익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혹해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말씀의 귀는 열지 않는데 이상하게 이단 사상, 이런 인본주의 사상에는 귀가 열려, 귀가 열려. 한 말씀 한번 볼까요? 말씀 보게 되면은 우리 십사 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그러니까 세상 풍조를 받아가지고 아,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뭐 이렇게 방황하다가 말씀의 기준이 있는데 말씀의 길을 따라가지 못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좌로 갔다 우로 갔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말씀의 뿌리가 없어가지고 아, 정통 이 교단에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이상한 이단에서 뭐 하게 되면 혹해가지고 다 넘어가. 그렇습니다. 이단 사이비. 여러분, 이단과 사이비 차이가 뭔지 아세요? 이단과 사이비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사이비는 뭔가 하면은 종교 색채만 띠는 거야. 성경과 관계없이 종교적인 모습은 띠는데 전혀 기독교적이지 않은 것. 이게 사이비야 이제. 그렇습니다. 이단은 뭔가 하면 종교적인 색채뿐만 아니라 성경을 강조를 해. 성경을 강조하긴 하는데 가다가 보니까 좀 달라. 이게 이단이야. 그러니까 사이비는 아예 우리 성경과 전혀 관계가 없지만 종교 행체를 띠고 하는 걸 사이비라 그래. 이단은 요 기독교적인 냄새 풍기고 성경을 말하긴 말하지만은 요거 말 이게 우리 기독교 정통 교리와 다르게 말하면 여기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단, 이단이든지 사이비든지 우리 입장에서 볼 땐 다 암적인 존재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이것을 잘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것을 그러면 우리 한국에 나와 있는 이단 사이비의 모습을 보게 되면 뭐 신천지 뭐 너무나 잘 아니까 이제 신천지가 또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 여기서 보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래, 저기 하나님 어머니 그래요. 그래요. 뭐 그리고 저기에 이제 어, 이 교리들을 대충 알겠지만은 이 수법이 그래요. 수법이 정통 교회를 사는 거예요. 정통 교회를 사는데 하나님의 교회에서 산다 그러면 그 교회가 팔까요, 안 팔까요? 안 팔아. 그러니까 수법이 어떤 수법인가 하면은 개척교회 재정적으로 어려운 교회를 엄청난 돈을 주고 사. 엄청난 돈을 주고 사. 그러면 이 개척교회 이름으로 이 기성교회 건물 교회를 사. 산 다음에 이 개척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로부터 돈을 받았기 때문에 사가지고 누구에게 넘길까요? 하나님의 교회에 넘겨. 이렇게 중간 다리를 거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날 각 지역에 잘 나가던 기성교회가 갑자기 하나님의 교회로 넘어갔대. 그, 그런 단계를 거쳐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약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계약금을 엄청나게 줘. 엄청나게 줘. 엄청나게 주고 난 다음에 요거 계약 파기하게 되면 위약금으로 배 이상을 받는 거예요. 그게 다 이제 계약 조건이야. 그래 만약에 계약을 했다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을 알아도 요거를 다시 물를 수 없어요. 왜? 뭐가 있기 때문에? 위약금이 있고 있기 때문에. 위약금이 배보다 더 커, 이제. 배꼽보다 더, 배, 배보다 배꼽이 더 커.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교회가 이르기는 또 어떤 모습일까요? 여호와의 증인 또 있고, 또 뿐만 아니라 구원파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통일교도 있고, 기독교 복음선교회, 기독교 복음선교회 교주 누굴까요? 그래서 저, 잘, 잘 모르시는가 봐. 정명. 그렇습니다. 또 다미선교회 이런 것도 이름을 다 바꿔가지고 그랬지. 또 예수 재림교회, 또 몰몬교, 지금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동방번개, 요, 여기 있는 거야 이제. 이제 요거를 기존에 건 다 알잖아요. 요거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요걸 전능신교라 그래. 여기 어디서부터 온 거야? 중국에서부터 온 거야. 중국에서부터 왔는데, 위에 우리나라가 중, 뭐 중국 외국인들을 다 수용한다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엄청난 오면서 오면서 이제 이 전능신교를 한국의 꼴짜기 계곡에 수련원을 사가지고 여기는 경찰도 못 들어가. 왜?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무슨 사건 신고가 되어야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야. 그래가지고 이걸 막 포섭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일반 교회 가가지고 포섭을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난 이제 파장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이러한 동방신교, 동방번개, 전능신교 이런 요 단어들이라도 알아두었다가 아, 이거 이상한 교회구나 이렇게 알고 대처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러한 사실들을 가지고 이제 또 성숙한 성도의 특징, 마지막 특징을 보게 되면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라. 사랑을. 그렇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사랑 없는 열심, 사랑 없는 모든 충성은 하나님의 영광 가리우고 사람에게 유익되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한번 마지막 한번 볼까요? 십오 절에 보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그랬거든요. 그랬으니까 아, 성숙한 성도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단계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고 성장하여 성숙하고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내 속에서 역사하여 열매 맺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